안녕하세요. 정쌤입니다. 오늘은 복식호흡에 대해서 수업을 해볼까 합니다. 목을 사용하는 소리를 내야 하는 모든 직업 분야는 다 복식호흡을 사용하게 돼 있어요. 가수, 배우, 아나운서, 리포터, 성우. 복식호흡을 사용하지 않으면 쉽게 음이 변질되기 때문이죠. 자, 복식호흡은 어떤 거냐? 배 복자를 써서 배로 호흡한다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우리가 육안으로 보기에 배가 나와 보이는 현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우리가 호흡을 하는 기관은 어디죠? 폐거든요. 자, 호흡을 들이마시고 폐가 확장되면서 폐와 장기를 나뉘고 있는 횡격막 쪽으로 폐가 확장되면서 이 횡격막이 밑으로 내려가죠. 그래서 장기를 밀어내는 현상이고요. 이게 육안으로 보기에 배가 나오는 어떤 현상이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들이마실 때 최대한 많은 공기를 들이마시는 게 이 폐 확장, 폐부의 확장에 관련이 되는 부분입니다. 한번 해볼게요. 자, 들이마시면서 자, 배 그리고 늑골 그리고 폐부에 이완을 시키고 뱉으면서 배가 살짝 들어가게 되는 거죠. 자, 복식호흡을 하면요. 좋은 장점이 있습니다. 먼저 많은 호흡량으로 인해서 음량의 폭이 넓어지고요. 그리고 호흡을 길게 내쉬기 때문에 대사가 끊기거나 뭐 이런 부분이 없고 장시간 이야기할 수 있는 장점도 있고요. 그리고 대사를 할 경우 우리가 발음을, 발성기관을 굉장히 잘 활용하기 때문에 발음 혹은 전달력이 굉장히 용이해집니다. 그리고 성대가 이완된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가 쉽게 소리가 변음되거나 성대가 쉬지 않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 자, 복식호흡을 할 때 우리가 들이마시면서 배가 나오는지 육안으로 확인하고 그 다음에 호흡이 유동적으로 나오는지 확인하는 부분은 무성음 F를 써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청각적으로 확인하시는 거예요. 들이마시고 자, F자였고요. 그 다음 무성음 S자를 활용해서도 청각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들이마시고요. 배가 나오게 하셔야 돼요. 뱉을 때 날숨에서 네, 청각적으로 호흡이 뭔가 잘 나오고 있는지 그리고 뭔가 균일하게 나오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우리 발성에 대해서 한번 같이 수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더 궁금한 사항은 문의 주세요.